미니창고 이야기 좀 드릴게요. 미니창고에서 간단하게 몇 평에서 매출 얼마 나오는지 자, 계산하는 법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상가를 알아보고 있는 중인데 몇 평 상가에서 미니창고 운영을 하면 매출이 얼마 나오고 뭐 순이익이 얼마 나올지 그걸로 계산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90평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왜냐하면 90평대 공간에서 창고가 한 100칸에서 120칸 사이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창고가 100칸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럼 좀 계산하기가 수월하잖아요. 100칸이 나온다고 하면.
백화님 좀 크기도 중요할 것 같긴 한데.
맞아요. 지금 보통 창고들이 가로 세로 1m, 1m, 2m 이게 보통 기본 사이즈고, 좀 더 크게 하는 곳들은 1.1m, 1.1m 아니면 좀 더 크면 1.2m, 1.2m 이거를 S 사이즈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도 그렇게 해요. 가로 세로 1.2m, 1.2m, 높이 2.2m. 저는 이거를 기본 사이즈로 합니다. 그래서 90평에는 100개에서 한 110개 정도 나오는데 저는 100개 나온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릴게요. 저희는 지금 미니창고 1, 2호점이 만실입니다. 다 차 있는데 가격은 한 칸당 88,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뭐 이나 이런 되게 메이저 브랜드들은 한 13만원, 뭐 14만원, 12만원 이 정도 선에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그 매월 이벤트 같은 걸 해요. 첫 계약 시 얼마 할인, 봄맞이 이벤트, 다양한 이벤트를 매월 합니다. 근데 그 이벤트를 적용하면 한 9만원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의 전략은 그래, 큰 브랜드들보다 한 10,000원 정도 더 저렴하게 하자라고 해서 저희는 정한 게 88,000원이었습니다. 그럼 90평에 100칸이 나오니까 그러면 100칸을 다 채우면 880만 원이죠. 그러면 90평에 관리비하고 전기료를 빼시면 되는데, 보통 90평의 관리비는 상황에 따라 굉장히 다르겠지만 한 50만 원 나온다고 제가 가정할게요. 그럼 관리비 50만 원, 아마 전기료도 많이 나와봤자 겨울에 엄청 많이 틀어도 뭐 한 50만 원일 거예요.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한 1년 내내 틀었을 1년 내내 하면은 한 40만 원일 것 같은데, 일단 보수적으로 전기료도 50, 관리비도 50으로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780 남죠. 그럼 780에서 인터넷 3만 원, 캡스 10만 원 할게요. 그리고 세스코 저희는 하긴 하는데 안 하셔도 됩니다. 근데 저희는 하니까 일단 10만 원. 그리고 또 뭐 있냐? 이게 단데? 이게 다예요. 되게 적게 들죠. 그러면 아까 780에서 750 남죠. 그럼 이게 순수익입니다. 100% 찼을 때. 근데 이거 너무 이상적인 시나리오고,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목표 매출의 10%씩 매월 성장을 했었습니다. 그러니까 오픈하자마자 다 찬 게 아니고 한 지점의 목표 매출이 300만 원이면 매월 30만 원씩 누적이 됐었거든요. 고객의 숫자가. 그러니까 오픈했어. 그럼 첫 달 30만 원, 두 번째 달 60만 원, 세 번째 달 90만 원 이런 식으로 성장을 했던 거죠. 그래서 만약에 목표 매출이 880만 원이면 저희 경험상으로는 매월 80만 원씩 누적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첫 달에 80만 원, 두 번째 달 160만 원, 세 번째 달 240만 원, 네 번째 달 320만 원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는 거죠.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가 운영했을 때 미니창고의 매출 추이가 하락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. 계속 점진적으로 상승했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공유 오피스도 하고 있고 스터디 카페도 하고 있지만 최대 매출은 낮다고 할지라도 점진적으로 꾸준하게 상승하는 사업이어서 저는 추천드리고요. 저희 기준에서는 평당 매출은 한 5만 원에서 6만 원 정도 나옵니다.
약간 90평 기준으로 순수익이 750이면은 평당 매출이 조금 더 높지 않나요?
네.
90 나누기.
그쵸. 높은데 저희가 이제 1년 통계를 해보니까 이제 1년 한 번에 납부하신 분들은 할인해드리고 이런 좀 프로모션이 계속 들어가다 보니까 결국에는 목표치의 한 80%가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최종 계산했을 때 750 나왔죠. 곱하기 0.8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80%니까 750 곱하기 0.8 하면 600.
아, 음.
평균적으로 600만 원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제가 계산한 게 아마 거의 정확할 거예요. 그럼 90평 나누기 600을 하면 평당 얼마죠? 맞네. 평당 66,000원. 미니 창고는 평당 6만 원대, 5만 원, 6만 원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면 좀 계산하기 쉬우시지 않을까요?
제가 볼 때는 일반 입장에서 볼 때는 좋은 사업 같습니다.
이제 인테리어 비용이 문제죠. 제가 예전 영상에서 인테리어 비용이 평당 110 정도 든다고 말씀드렸는데 최근 들어서 자재비가 올랐다는 이유로 인테리어 비용이 최소한 평당 130 이상은 드는 것 같습니다. 한 140 이상? 그 정도는 들어야지 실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조금 걸림돌입니다. 요즘에 시설비가 올라간 게. 같은 브랜드는 160에서 200 사이를 잡더라고요. 초기 비용이 조금 이제는 부담스러워졌죠. 이제 그게 좀 단점입니다. 초기 비용.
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까 말씀하신 계속 우상향 그리는 상태로.
어쨌든 지금 흐름은 점점 점점 상승하는 상태고 실제로 저희도 다 만실이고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는 추천을 드리죠. 근데 하지만 이제 주변에 경쟁사가 많아졌을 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현 시점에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네.
90평 기준이면은 인테리어가 90 곱하기 130 하면
한 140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90평 곱하기 90평 곱하기 140 하면 1억 2,600인데 이것도 상황에 따라 다르죠.
140.
만약에 내가 들어가는 위치가 바닥하고 천정공사가 되어 있다. 그럼 조금 더 낮아질 수도 있고 아니면 새로 다 해야 된다. 뭐 바닥도 새로 해야 되고 천정도 도장을 다 흰색으로 새로 해야 된다. 그러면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인테리어 비용은 상황에 따라 워낙 케바케여서 한 140 이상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 영상은 사실은 임대인일 때 기준이에요. 만약에 순수익이 600인데 여기서 만약에 임대료가 300이 빠진다. 그러면 하시면 안 돼요. 근데 임대료가 뭐 지하에 90평이어서 뭐 임대료가 150이다. 그러면 조금 할만할 것 같아요.
인건비도 사실 포함이 돼 있는 거니까.
그렇죠. 내가 일을 해야 되니까. 내가 일한다는 가정하에. 제가 지금 인건비 안 뺐잖아요. 미니 창고를 위해서 상가를 알아보신다면 제가 말씀드린 거 한번 참고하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비욘드스페이스 미니창고짐 김민수였습니다. <laughs>
나중에 솔직히 돈 되면 미니창고 하나 가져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 약간.
PD가 갖고 싶어하는 사업.